고린도전서 11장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에게 지키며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알기를 원하노니 각 사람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여자의 머리는 남자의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물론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해나 예언하는 자는 그 머리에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물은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느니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깎지 않았거든 깎는 것이요 만일 깎거든 믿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갈릴지 갈릴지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군요 여자의 남자가 망광이니라 여자가 여자에게 난것이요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또 <laughs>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그를 그 머리 위에 돌치이라 그러나 주 안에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 난 것이 같이 남자도 여자도 말미암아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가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라 은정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계가 없는 이라 내가 명함하는 이 일을 너희에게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못, 너희의 모임이 일이 못되고 돌려 해로움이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하면 듣고 어느 정도 그런 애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을 나야 됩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는 것 중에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을 그렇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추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학교 하나님의 학교를 없이는 무거운 빈공한 자리를 부끄러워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냐 너희는 칭찬하나 이것은 칭찬하지 않노라 너희가 이러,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서 받은 것이니 곧주 예수의 곁에 비시던 밤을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내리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 이이것은 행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학식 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대이 잔을 내 피로 세운 원양인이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마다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전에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들이 죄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그러므로 너희 중에 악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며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도 세상에 함께 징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그런즉 내형제들아 머구려 모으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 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 때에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하니라. 그 밖의 일들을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1 2장 형제들아 신령한 것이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날거니와 너희가 유방이 되어 있을 때에 알 못하는 의상에게 끈을 대로 끌려 갔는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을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나라, 여러 가지 성령을 갖고 직분을 여러 가지나 주는 것 같으며, 또 사역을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은 사람 가운데 이시는 하나님 같으니 각사람의 성령을 나타내심을. 유익하게 하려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영웅을 고치는 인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웅들 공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시는. 그 뜻대로 다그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이 지체가 많으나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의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유주인이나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으로 되었고 또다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몸은 한 지체 뿐이 아니니 어르신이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불지아니하되다 할지라도 이로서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몸이 아니, 아니니, 몸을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것도 몸엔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뭔니 뭐 아니, 온몸이 누르면 언, 몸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주셨으니, 만일 다 한지 한 지체일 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만일나 몸은 하나라도니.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고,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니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돌이어누무인하고 우리가 몸에 덜 기이 여기는 그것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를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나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으리라. 그런즉 우리 아름다운 지체를 그럴 필요가 없는이라 오직 하나님의 몸을 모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의 귀중함을 더하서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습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일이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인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의 너이 중에. 몇을 세웠으며, 셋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에 능력을 향하는 자요, 그 다음에 병고치는 인사가 서로 돕는 것과 다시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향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고치는 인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13장 내가 사람의 방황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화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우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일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사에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유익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내 몸을 불사르게 내주지라도 사랑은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는 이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오유하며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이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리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행하지 아니하며 불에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 이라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아니야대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지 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때 부분적으로 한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갖게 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입을 버렸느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과 책임이 하나 그때의 얼굴과 얼굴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 즉 믿음, 소망, 사랑 이세 가지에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14장 사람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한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하는 자들은 사람에게 하지 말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있는 나라들 지해된 자가 없고 영어로 비밀을 말하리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는 덕을 세우며 검연하여이러 하는 것이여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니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방언을 말하는 원하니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느라 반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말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리나 그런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하는 말하고 계시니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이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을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검은고와 같이 생명없는 것이 소리를 낼때그 음의 분비를 내지 아니지 아니하면 피리, 피리 부는 것인지 검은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히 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냐 이와 같이 너희가 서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은 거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이다 말하는 것이라니 같이 세상에 소리의 준비가 많으나 뜨없는 소리는 엄나이 그러므로 내가 그 소식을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망하는 자인 즉, 고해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 그것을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으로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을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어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어로 찬성하고 또 마음으로 찬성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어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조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연하리요 너는 감사를 하였으니라 그러나 다른 사람이 덕 세움을 받지 못하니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말하는로 하나님께 감사하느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닫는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리라 한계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아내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할 사람이 되라 율법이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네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을 말할지라도 그를 여전히 듣지 아니하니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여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표적이나 예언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믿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하입니다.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 방언으로 말하며 알지 못하는 자들이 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예언는 그냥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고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을 들이니 드러나게 되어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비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그곳 있으면. 가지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으며, 모든 것을 더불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냐, 만아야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은 통역할 것이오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가 음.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여호하는 자는 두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누구는 분별할 것이오 만일 벽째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대시가 있으면 먼저 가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들을 배우고 하고 모든 사람을 분별을 막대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여호라수 있는 이와 여호는자들 이역 영원 여호하는 자들이에게 재배를 받나니 하나님이 무, 무죄세 하나님이 아니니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하기 없나니 율법에 아는, 이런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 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을 부끄러우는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가 이하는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명한 자로 말씀, 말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를 편지하는 이들을 주의 명령인줄 알라 만일 누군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야원하는 사람 참호하면 양원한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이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십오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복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야원하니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그 가운데 선한 것이라. 너희가 만약 내가 전하는 그 말을 곱게 지키고 헛되지 않지 아니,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으로 그리스도에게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되었으나 성경대로 사흘만에 다시 살아나서 개바에서 우리 고후에 열두 제자에게 대와그 후에 오백여 형제들이 일시에 원이셨으나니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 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내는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 보이셨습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유를 받게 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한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리라 그러나 내가 나를 낳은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주신 그 은혜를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은 수고하였으니 내가 하나, 하는 것이 아니여 오직, 하나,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인도니라. 그러시도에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났다, 전파하셨고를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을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 가운데 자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거이요또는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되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다시 살렸다 증언하셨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느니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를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것이요 그리스도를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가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유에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도 망하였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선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에 산뿐이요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다 그러나 이 이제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 발산하자 남자는 장자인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을 말미암이 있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이이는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자같이 그리스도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대리되는 먼저는 첫 열매는 그리스도여 다음에는 그가 격림하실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여그 위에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을 면하시고 나를 아버지께 님께 하실 때 그가 모든 원수를 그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도를 하리시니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이 그의 발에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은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이 그의 <laughs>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듣지 아니할 것이 분명하다. 만물이 그가 족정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하는 자에게 복종하신 그에게 복종하게 되니 이는 하나님 만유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게 하려신 탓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가지 못하면 죽은 자들이 여세례를 받는 자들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면 그들은 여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물을 수있으지 형제들아 내가 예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느니 나는 달마다 죽 놀아. 내가 사람을 방법으로 에베소토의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가 무슨 이유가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내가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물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있는 행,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누가 묻기를 죽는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어떤 한몸으로 오느냐 하느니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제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말이나 다른 것을 말맹이 뿐이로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행, 형체를 주신데 각종지에 그 형제를 주시지 않으니 육체의 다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님의 사람이 육체요 하나님은 중생의 육체요 하나는 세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와 육체가, 레에 <laughs> 속한 형제도 있고, 땅에 속한 형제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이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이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이 다르고 다른데, 별과 별이 영광도 다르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자, 그 <laughs> 같으니, 썩은 것이니, 심고 섭지아니한 것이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이 또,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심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쓴직도 영의 몸도 있는 이가 기록된바 첫 사랑 아담의살명이 있었다 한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므로 그러나 먼저는 살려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사람 그 다음에 신령한사람입니다첫 사랑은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니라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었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흙속 안에 자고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을 속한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 형상을 입은 ل 형형제아이이내내이이을을하하 ا 니과 ل ذ 하하님의나라를 이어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ل 업으로 받지 못하 يمنحه 라 내가 너희에게 비 ا ي 말하노니, 우리가 다잠 ه ل 것이 아니 ي 마지막 ا 팔 ي 순식간에 홀 ي 이다변 ي م ك 니 ا 팔 소리가 나 ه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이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 ك ن ان 이 썩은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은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유다. 이 썩은 것이 썩지 아니함면 입고 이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 사망을 섬기고 이기라 리 기록된 사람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내가 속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속는 것은 죄여 죄의 권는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 내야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내 사랑하는 형제들과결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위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안에 흩되지 않은 줄 아니다. 16장, 성도들이 위하여 염보를 권하여 내가 관리 이력할 게들에게명하는 것이 같이 너희도그렇게 하라. 내주 천단에 너희 각 사람이 세우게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때 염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들을 내 네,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수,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가게 하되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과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니아를 지나 털리나 마게도니아에 지나 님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빛도 하니 이는 너희가 <laughs> 나를 내가 갈 곳을 보내어 주게 하려 합니다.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랍니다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서에 머물며 함은 내가 광대하고 너무 위호한 문을 열었으나 대적하지 않자가 많으니라 기모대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들 그로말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리스도 나와 같이 죽일 일을 힘쓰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누군지 그를 말하지 말고 평안이되어보내요 너 오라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게 대하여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듯이 전혀 없으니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끼어 이름을 굳게 서서 남자답게 권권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하는 행하라 형제들아 스대바니의 집은 곧 아가의 첫영예였또 성도 흥민인 작성줄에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같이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대반의부드르 나도의 야가이고공공색기뻐하노니 이들은 너희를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너그들이 나와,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자랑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무난하고, 아굴라와 그, 그리스가 그 집에 있으면 교회가 중안에 너희에게 간절히 무난하고 모든 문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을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너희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 여호 오시오 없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